한의원 업무는 크게 접수실, 치료실, 탕전실로 나뉘는데요. 보통은 이 세 가지 업무를 돌아가면서 하는 근무 형태입니다. 접수실 업무는 주로 접수와 수납인데요. 한의원에 찾아오신 분들의 기본 인적사항과 진료받고자 하는 내용을 기록하는 것, 혈압 측정이나 경락기능 검사 등 기초검사를 수행하는 것, 그리고 치료를 마친 분들의 치료 비용을 수납하고 다음 내원 예약을 잡아주는 것, 더불어 전화 업무가 있습니다. 접수실 업무를 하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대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고 대화하는 것을 즐기는 성격을 가진 분이라면 일을 할 때 스트레스를 덜 받고 즐겁게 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접수실에서 일할 때는 컴퓨터를 많이 다루기 때문에 기본적인 워드 수행 능력이 있으면 일을 할 때 조금 수월할 거예요.